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명품 신앙인가 짝퉁 신앙인가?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의 감사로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바울이 감사한 이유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믿음이 견고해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에 관한 증언이 여러분 가운데서 이렇게도 튼튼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어떠한 은사에도 부족한 것이 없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견고한 믿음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을 고대하며 준비하는 믿음입니다. 본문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받는 자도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명품을 모방해서 만든 모조품을 일명 짝퉁이라고 합니다. 명품과 짝퉁은 겉모양으로는 구분할 수 없는 만큼 유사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짝퉁은 품질 보증과 사후 관리가 안 된다는 점입니다. 겉모양을 흉내낸다고 견고한 믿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견고한 믿음을 가진 자와 그렇지 않는 자의 차이는 말씀을 듣기만 했는지 말씀대로 준행했는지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이 좋아 보이지만 삶에서 위기와 절망을 만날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예수께서는 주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자를 반석 위에 지은 집으로, 그렇지 않은 자를 모래 위에 지은 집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날 만천하에 드러납니다. 본문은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날을 가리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그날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주님 앞에 서는 날, 곧 죽음의 순간입니다. 또한 세상이 끝나는 종말의 순간, 곧 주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 날입니다. 그날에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짐이 심할 것이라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견고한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바울의 간곡한 바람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끝까지 견고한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견고한 신앙으로 어려움을 만날 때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